오. 됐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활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탈출맵을 구경하다가 영감을, 영감을 딱 받은 건데, 음, 오늘은 일단 여기 좀 메꾸고 어떤 특정 좌표에 맞는 블럭을 놨을 때 문이 열리는 뭐 그런 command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는 testforblock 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한 거고요. 자, 지금 이 마이너스 이십육, 오, 칠십육이라는 좌표가 여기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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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멍 안에. 이 구멍 안에 음, 울, 울, 울이 양털이거든요. 양털. 양털 영 번이면은 하얀색 양털이에요. 그러니까 양털 영 번이 감지되면은, 예, 감지를 성공한 거죠, command가. 그 다음에 비교기를 타고 여기서는 play sound, tile, piston, out, 이 소리를 들려주는 겁니다. 피스톤이 나오, 나가는 소리를, 작동하는 소리를. 그리고 이거는 음, 여기를 공기로 채워줍니다. 여기를 여기를 공기로 채워줘요. 자, 그래서 이 command를 작동시키고 오면은 가운데 양털을 설치했을 때 이렇게 문이 열리는 그런 모션이 나옵니다. 음, 그러면 이걸로 뭐 간단하게 퍼즐이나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음... 어? 응? 아. 어... 아, 이게 켜져 있었구나. 자, 이렇게 기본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에 여-, 이렇게 만들어서 조합되는 걸 이 에메랄드 블럭 위에 놓으면은 뭐 어떻게 문이 열리는 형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command를 설치 안 했거든요. 같이 한번 차근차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어, 이런 건 메꿔줘야지. 불편해. 자, 우선은 여기 있는 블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사, 백이십. 어이구. Test for, test for block. 마이너, 마이너스 이십칠, 사, 백이십. 맞죠? 여기 마이너스 이십칠, 사, 백이십. 여기에 이제 화로, 화로, 화로 요렇게, 요렇게 할 겁니다. 자, 우선 여기에 화로가 설치해야 돼, 설, 아니, 화로를 감지해야 되니까 여기에 그 좌표에 뻘, 에, 이게 화로, 화로라는 뜻입니다. 어, 네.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비교기에 불이 안, 안 들어오네. 어, 어? 여기 좌표 맞는데? 어? 설치를 안 했구나. 어쩐지. 아, 이렇게 화로를, 화로가 감지가 되면은 이제 성공을 하게. 자, 그 다음에는 소리를 연출해 줘야겠죠. 소리는 음, 일단은 플레이 사운드. 아, 무슨 소리로 하지? 랜, 랜덤 explo, 아니, 아니, 클릭, 클릭, 모든 플레이어. 일단 간편하게 모든 플레이어로 할게요. 뒤에 뭐 좌표나 범위 그런 걸 붙여서 좀 더 뭐 사, 그 세세하게 할 수 있는데, 그건 뭐, 뭐 어차피 지금 이 서버에 저밖에 없으니까 일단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redstone 블럭 일단 설치하고, 이렇게 하면 이 화로를 설치했을 때 아, 음, 아, 비교기로 연결하도록 할게요. Play sound random 클릭 모든 플레이어에게. 이렇게 하면 설치하면 딱 한 번 소리가 나겠죠? 됐다. 딱 한 번 소리가 나고, 이제 어, AND gate를 하나 만들 겁니다. 여기랑 여기랑 둘 다 돼야 되니까 일단은 회로를 하나, redstone 회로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Command랑 redstone이랑 접목시킨 거죠.
일단 필요할 것 같은 거, 요, 요런 거 피, 필요할 것 같은데. 그리고 목재, 이건 뭐 아무 블럭이나 상관없을 것 같고. 어이구, 어이. 일단은 여기서 이게 성공을 하면은 한 요쯤에 redstone 블럭을 소환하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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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불이 켜지죠? 그러면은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아 이게 아닌데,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불이 꺼집니다. 그리고 반대쪽, 반대쪽도 똑같이 어, 요렇게 어? 어, 음, 음. 요렇게 해주면은 여기 두, 여기 두 쪽 다 전기가 들어와야만 이게 작동하겠죠? 이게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음, 어디다 달아야 될까? 일단은 여기다가 달겠습니다. 여기다가 set block, 저기 좌표가 어디죠? 여기가 삼십구, 사, 백십사, 삼십구, 사, 백십사, 어, 마이너스 삼십구, 사, 백십사의 redstone 블럭을, redstone 블럭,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화로가 놔졌을 때 여기 회로가, 아니, 여기 redstone 블럭이 들어오겠죠. 어, 또 어두워질라 그러네. 됐다. 이러면은 이제 화로를 위에다가 놔주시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이, 이게 enchant, enchant table, 여기에 enchant, enchant table이 놔졌을 때, 어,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렵지? 나만 그런가? Enchant table 이게 아니고 요거. 그러면 여기는 이쪽으로 달게요. 어, test for, test for blocks, block, block, blocks랑 블럭이랑은 다른 거예요, 명령어가. 그리고 저기 좌표가 이십칠, 사, 백십칠, 어, 이십칠, 사, 백십칠. Enchant table이 음, 잘 기억은 안 나는데 enchanting table이었나? 이게 감지되면은 어, 플레이 사운드 음, 랜덤, 랜덤 클릭 씨케이 모든 플레이어에게 하고 연쇄 블럭, set 블럭, 어, 저희 좌표가 삼십구, 사, 백십육, 삼십구, 사, 백십육, 구, 사, 백십육 됐습니다. 일단 이거 부숴주시고 화로도 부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command block을 하나 설치해 줄 건데, 음, 문을 여기로 만듭시다. 일단 목재로 대충 문 꾸며만 줄게요. 여기로 부드러운 석재, 어, 이렇게 그러면 여기 문이 열리겠죠? 그럼 여기가 좌표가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사, 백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오, 사, 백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오, 오, 백이십이. 맞, 맞, 맞았나? 맞나 이게? 마이너스 이십오, 사, 백이십이 맞네요. 이거를 어, 공기로 채워주면 열리겠죠? 공기로 채워주고 play sound, play sound, 타일, 피스톤, 아웃, 아웃으로 해줄게요. 모든 플레이어에게. 됐다. 자, 이러면은 여기에 화로랑 인챈트 테이블을 설치했을 때 저 문이 열릴 겁니다. 자, 우선은 화로, 화로가 여기 있네요. 화로, 뭐가 잘못됐나 봅니다. 어? 여기 왜 이게 소환이 안 됐지? 아, 이걸 안 적었구나. Redstone 블럭.
됐습니다. 좋아요. 이제 성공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소리 나고 그 다음에 화로. 와우! 됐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음, 퍼즐, 퍼즐 비슷하게 한번 testforblock 명령어를 이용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test for 명령어가 세 종류가 있어요. test for, testforblock, testforblocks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나머지는 나중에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활민이었습니다.